자, 시작할게요. 추세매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강의라기보다는 제가 개발한 TMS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이 TMS 시스템은 지금까지 2주 동안 강의한 거를 다 접목을 하고 해서 개발한 거고, 특징을 보면은 보통 우리가 보면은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해서 뭐 업황 분석 뭐 그런 거 해서 기술적 분석을 해서 하지만, 여기다가 저는 뭘 접목했냐면 수급 분석까지. 화살표만으로는 수급 분석이 힘들죠. 근데 수급 분석을 이제 저는 검색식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화살표랑 검색식을 두 개를 같이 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매도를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고, 매도가 사실 어렵잖아요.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란 말이 있죠. 매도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30%씩 분할해서 3번 이상 걸쳐서 하는, 어떤 종목은 매도 신호도 안 떠요. 그렇죠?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그럼 끝까지 들고 가는 거죠, 그냥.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특별히 개발을 하고, 제 주식 경력 30년에 중장기 추세 매매 노하우를 다 실었어요. 지난주부터 쭉 강의 드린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이 어제 강의 들으신 구독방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급 분석까지 해서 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더 뛰어나죠. 자, 일단은 차트를 보고 어떤 식으로 보는지 볼게요. 이 HD 현대 일렉트릭이 이게 엄청 수익 났죠. 일단 수익 많이 난 것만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일단 그래도 수익 많이 난 종목들이 화살표가 어디서 떴고 몇 퍼센트 수익인지 한번 어디 갔니? 자, HD 현대 일렉트릭 이건 뭐 여기서 화살표 떴죠. 그쵸? 네, 매도 신호는 여기서 떴죠. 여기서 뜨고 여기서 뜨고, 그쵸? 여기까지 쭉 가져가는 이 매도 신호가 녹색 화살표가 매도 신호거든요. 여기 전까지는 한 번 떴었나? 매도 신호가 떴죠. 네. 이게 이제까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구해서 매매하셔도 돼요. 요 자리에서 떴죠. 요게 2023년 4월 13일 맞나요? 4월 13일. 자, 이거 보시면 TRS 스윙 버전 1 있죠. 네, 성과 검증. 요날 현대일렉트릭 떴죠. 수익률 보이시죠? 703%. 거의 텐배거죠. 그래서 실적이 점점 좋아진다고 할 때 이제 이렇게 보면 수급이 확 들어오죠. 요때부터 해서 추세로 이제 매매하는 거죠.
초반에는 뭐 거의 이렇게 길게 갔지만은 매도 신호가 안 떴죠. 초반에는. 이게 또 특별한 건 다른 거는 무조건 뭐 21선 깨거나 61선 깨면 매도 신호가 뜨는데 얘는 매도 신호가 안 떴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추세로 이렇게 쭉 따라갔죠. 여기서 매도 신호 뜨고 여기서 완매도 신호 뜨고 61선을 깨면 당연히 완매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추세 매매가 가능한 거죠. 추세 매매가. 그 다음에 2주 동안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해보셔도 되고, 이건 또 마찬가지로 그냥 21선 따라갖고 매도 신호가 여기서 처음 떴어요. 반매도 신호, 여기 61선 깨면 이제 완매도죠. 요거는 날짜가 3월 26일, 2024년 3월 26일. 그 여러분들이 테마 매매해서 물론 전업이나 이거 단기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필요하겠지만은 중장기도 같이 해야 돼요. 저도 중장기 해요. 뭐 지금은 이제 애플 들어가 있어서 한 80% 수익 중에 삼양식품 245%, 그쵸? 이거는 거의 뭐 단기로 6개월 만에 이렇게 245%까지 갔었죠. 2차전지 에코프로 BM 한번 볼게요. 요거 2023년이죠. 화살표가 여기서 떴네요. 요거 이제 매물 소화하고 위로 올라갈 때 뜨게 돼 있어요. 화살표가. 2월 13일. 이게 약간의 그 저기 차트랑 좀 저기가 있긴 한데 2023년이구나. 24년 보고 왜 안 뜨지 이러고 있어. 자, 이거 보시면은 에코프로 BM도 역시 수익률 232%. 다른 실적주들도 떴죠. 얘네들도 뭐 수익률이 적진 않아요. 근데 가끔 이렇게 크게 수익 나는 종목이 있죠. 상승이 어때요? 중장기로 마이너스가 없죠. 거의 마이너스가 없어요. 여기서 떠서 이렇게 이 매도 신호가 여기 보시면은 매도 신호가 여기서 한 번, 그쵸? 30%. 나머지는 매도 신호가 안 떠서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완매도 또는 61선 깰 때 완매도. 이렇게 분할로, 3분할로 매도하는 기법이죠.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SK하이닉스가 이건 최근 거 이제 SK하이닉스인데 61선 기준으로 너무 흔들어 대가지고 여기서 떴네요. 여기 2023년 5월 19일. 그래서 이거는 매도가 수익률 뭐 보여드려봤자 별로 소용없으니까. 여기서 떠서 여기서 화살표가 떴어요. 이건 검색식으로 당일 뜨는 종목들을 검색할 수 있죠. 여기서 매도 신호 한번 뜨고 30%, 30%, 나머지 30%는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떴어요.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중장기인데도.
자, 요렇게 몇 종목 해서 수익률을 보여드렸어요. 이거 보니까 어때요? 저는 중장기를, 처음에도 중장기를 같이 병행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보면, 야, 뭐 때문에 이렇게 돈만 있으면은, 예? 어렵게 할 필요 없는데, 종목만 선택할 줄만 아는 눈만 있으면 기술적 분석으로 수급 분석하고 기술적 분석으로 타점을 잡아서 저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도 맨날 이렇게 아둥바둥하면서 테마주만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중장기 매매의 장점은 뭐예요? 직장인도 할 수 있죠. 직장인도. 그리고 추세 레이더는 저기죠. 추세 레이더는 세력주용이고, 이거는 중장기 수급주용이에요. 수급주. 다른 거죠. 이건 직장인도 할 수 있다는 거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중장기 기법은 제가 공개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처음인 거고, 직장인도 매매할 수 있고, 뭐 여윳돈으로 하는 거니까 당연히 그렇고. 근데 보통 보면 매도 시점을 모르잖아. 매도 타이밍을. 근데 이 기법에 좋은 거는 TMS는 매도 타이밍을 분할 매도할 수 있는, 그래서 나머지는 끝까지 가져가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분할 매도가 가능하고 중장기 장점. 삼양식품 같은 종목은 200% 될 때까지 매도 신호가 안 떠요. 텐배거들이 1년에 한두 종목씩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중장기로 야 요건 괜찮겠다 하는 종목을 공개방에 구독방에 드릴 거니까 구독 회원들은 들어가서도 매매하시면 되고, 내가 직접 나는 기법을 연구해보고 마지막 희망이 만든 기법을 가지고 내 걸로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유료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요. 검색식하고 화살표를 다 드리니까. 직장인도 할 수 있고 매도를 분할로 할 수 있으면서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거죠. 스트레스 안 받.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중장기 해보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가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죠. 맨날 단타 치고 뭐고, 단타가 제일 스트레스가 많고요. 그 다음에 스윙. 스윙도 근데 테마주 스윙은 똑같아, 단타랑. 차트 보면서 그냥 올라가겠지 하고 내비두면 딱 좋죠. 요런 장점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뭐 전업이라서 매일매일 단타 뭐 이걸로 하지만 뭐 평생 계속 그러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장기 매매를 꼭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독방에 가입하세요. 거기서 제가 종목 드리고 알려드릴 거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어제 처음으로 했죠. 매주 두 번째 수요일 날 종목 드린 것도 리뷰까지 해드리고, 제가 해보니까 이게 수익이 굉장히 좋아요. 오히려 중장기가 결국에는 농사 짓는 마음이죠. 자, 정리할게요. 기술적 분석은 이평선을 이용하는 거예요.
22평 추세. 매도도 마찬가지죠. 예, 매도도 매수 매도가 전부 이게 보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이평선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 제가 개발한 건 조금 일반적인 거랑은 좀 다르죠. 그렇죠? 살짝 이평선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 추세 매매는 추세선이니까 이평선이, 그렇죠? 예. 그리고 업황 분석을 통해서 고른 종목의 수급을 확인해야 돼요. 수급을 꼭. 수급 확인하는 방법도 무료 강의 때는 알려드리고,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전부 다 구독방에 알려드리니까 일단은 구독방에 가입하세요. 관심 있는 분. 중장기 스윙도 관심 있다, 저렇게 200% 400%짜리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는 뭐 시리즈 강의는 없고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다음 주 추석 끝나고 이제 기술적 분석 강의 들어가요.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이평선을 좀 심도 있게 이평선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거 부탁드리고요. 스티커는 근데 유효기간이 있더라고. 저랑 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방 가입하세요. 1년에 4만원, 응? 한 달에 4,000원. <laughs> 와, 싸다. 근데 종목도 주고 한 달에 한 번씩 강의도 해주고 월 3,300원이야. 일단 구독방 가입하세요. 좋은 일이 있어요. 이거 말고 구독방에 가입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다른, 야, 셀루메드, 씨.